아내가 친정에 간 그날 밤, 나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했다. 가정부 미정이, 그녀가 먼저 내 어깨에 손을 올렸다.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. 이건 잠깐의 유혹일 뿐이야. 그렇게 스스로를 속였다. 하지만 그 한 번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을 줄은 몰랐다. 다음 날부터 미정은 달라졌다. 아내에게 뭔가를 암시하는 말투. 밤마다 내 휴대폰으로 오는 낯선 메시지. 우리 비밀, 나만 알고 있을까? 그때부터 내 삶은 끝없는 공포였다. 아내의 시선이 날 파고들었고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숨이 막혔다. 결국 그녀는 모든 걸 터뜨렸다. 그리고 내가 가장 사랑한 사람마저 내 곁을 떠났다. 그날 이후 나는 아직도 그 한 장의 사진을 지우지 못한다. 모든 게 무너진 그날의 진실은 본편에서 확인해줘.